52번. 일단 이거 먼저 아셔야겠죠. 대표 2명 뽑는 거. 이렇게 할까? N명 중에서 대표 2명 뽑는 경우의 수. 시작. 어떻게 되죠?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분의, 아니, 나누기 2.
그렇죠. N 곱하기 n-1 나누기 2가 되겠죠. 나온 김에 한번 이것도 해볼까? N명 중에서 대표 3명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죠?
6분의
그렇죠. 6이죠. 6에다가
n 곱하기 n 마이너스 1 곱하기 n 마이너스 2.
옳지. 요렇게 됩니다. 맞지? 자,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미지수를 좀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전체가 16명이잖아. 그럼 일단 분모는 얼마냐면은 분모는 대표 2명을 뽑을 때잖아. 그러니까 16명 중에 대표 2명 뽑는 게 분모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2.
응? 전체 경우의 수. 16명 중에 대표 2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전체 경우의 수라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데?
2분의 16 곱하기 15.
그렇죠. 2분의 16 곱하기 15 이렇게 되는 게 분모가 되겠죠. 그럼 얼마 됩니까?
120.
120 나오네요. 근데 분자는 뭐다? 대표 2명이 모두 여자인 경우의 수일 거잖아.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 문제는 미지수를 활용해야 되겠네. 여자를 n명이라고 합시다. 그럼 분자는 어떻게 되는데? N 곱하기 n-1 나누기 2 됩니다. 동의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게 몇 분의 몇? 8분의 1. 아하. 120분의 2분의 n, n-1이 얼마다?
8분
8분의 1이다. 이건 어떻게 되느냐? 물은 거죠. 그러면 이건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8분의 1이면 120분의 얼마예요?
15.
15예요. 계산 엄청 잘하네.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15인 거잖아. 맞죠? 그럼 n 곱하기 n-1이 얼마인 건데?
10. 아니, 네.
30인 것이고. 맞죠? 그럼 연속한 두 자연수를 곱해서 30이 됐으니까 n은 얼마 되겠습니까?
6.
6 되겠죠. 따라서 n은 6이다. 정답은 4번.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미지수가 등장했네요. 맞죠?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